안녕하세요. 반가운 화요일 아침 시간입니다. 오늘 8월 8일인데요. 오늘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부를 찬양은요, 소진영 음악 간사가 작곡을 했던 곡입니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이 귀한 찬양을 함께 부르면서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의 힘을 나는 믿네. 주 은혜의 힘을 나는 믿네. 아멘. 주 은혜의 힘을 오늘 하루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요, 사도행전 19장 35절 36절, 여러분 유튜브 그 하단에 말씀을 제가 기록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35, 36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35절부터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아멘. 오늘 사도행전 19장 뒷부분의 말씀을 가지고 악한 세상 한복판에 계신 주님, 악한 세상 한복판에 계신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계속되어지는 3차 전도 여행 중에 특별히 에베소라고 하는 터키의 중남부지요. 그곳에서 있었던 일들인데요. 아볼로가 더 깊이 있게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가야라고 하는 고린도 가서 영적인 유익을 주었다는 얘기로 시작을 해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소동이 벌어지는데, 오늘 특별히 보면 여기 은장색이라고 나와요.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장색이 그 아데미 신상을 만드는 신상 제조업자인데 직공들이 적지 않은 벌이를 할 수 있는데 이때 사도 바울이 나타나서 너희들의 범사에 종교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너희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예배한다. 그러나 나는 아는 신에게 예배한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살아계신 하나님을 얘기하니까 아니 우상 섬기던 사람들이 우상에게로 안 가고 사도 바울에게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단 말이죠. 아니 그러니까 갑자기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데메드리오가 자기 부하 많은 직원들한테 돈을 주고 이 벌이가 살아야 되는데 복음이 증거되자, 복음이 확산되자 축소돼가지고 어떻게 된 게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예요. 사업이 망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데메드리오가 그냥 있지 않겠죠. 돈의 손해가 난 것을 에베소 시민들한테 전부 다 이틀 내내 떠들고 다니면서 연극장 24,000명 수용되는 연극장으로 다 몰려들어라 해가지고 공식적으로 끌어내서 여기서 처형을 시키자 해서 사도 바울 일당들을 데려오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에베소에서 그는 사도 바울 일행은요, 이방인인 무명의 한 사람, 서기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the city clerk이니까 실제로 에베소의 최고 행정관인 에베소 시장쯤 되겠죠. 이 사람이 오늘 했던 본문을 제가 읽은 겁니다. 무리를 진정시켰어요. 그만 좀 자중합시다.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가 된 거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것이다. 자, 그런데 이 일이 그렇지 않다고 해서 일개 몇 사람이 와가지고 예수라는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우리가 흔들릴 것도 없고 경솔히 해서 그 사람들에게 상해를 입힐 것도 없다. 가로 열고 사도 바울의 복음 증거는 이 에베소시에서는 법률적 종교적 저촉이 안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베소 시장이었던 서기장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경솔히 하면은 오히려 법을 우리가 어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봐라 하면서 실제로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을 만들지 말라는 40절 이야기, 또 불법 집회에 관해서 보고할 자료도 없다. 불법도 아니고 그리고 소요 사건으로 오히려 우리가 책망을 받는 로마로부터의 제재를 그냥 입으려고 하지 말자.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요, 악한 세상 한복판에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지워버리고 하나님의 이미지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무종교주의 사회에 우리가 한복판에서 포스트 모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21세기가 다 그렇습니다. 어느 나라나 그렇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 가운데서 한국교회가 신앙생활한다는 건 참 위대한 기적이 아닐 수 없는데, 여러분도 이 새벽에 말씀을 듣는 것도 기적이에요. 자, 그런데요, 이 악한 세상 한복판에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에 있는 성도들을 그냥 방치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기 나오는 무명의 이방인 에베소 시장, the city clerk, 서기장에게 보호를 받게 하신다는 겁니다. 악한 세상 한복판에서 보호해 줄 수 있는 능력이 믿는 자에게 없을 때, 내가 나를 스스로 지킬 수 없을 때 분명 하나님은 예비하신 또 다른 특별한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기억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예비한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사자와 천사 같은 이들을 보내주셔서 악한 세상 한복판에 하나님이 계심을 확신하고 고백하는 복된 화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접하게 됩니다. 어떤 이가 이 말씀을 듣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험한 세상 한복판에서 치명적인 무기를 들고 공격하는 세상 한복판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오늘도 분명히 있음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정말 세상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 찬양한 것처럼 주 은혜임을 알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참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귀한 날, 복된 날 되시고요. 워낙 날씨가 뜨거워서 여러분들 그 물이라든지 이렇게 음식 먹을 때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조금 몸이 안 좋았었는데 지금은 거뜬해졌습니다. 더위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더위 먹지 말고 성령의 은혜를 먹고 말씀을 먹고 기도를 먹고 은혜를 먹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